천십오 번, 천십오 번. 어떤 옷가게에서 육천 원의 티셔츠를 구입하려고 한대요. 이 옷가게에는 구입가격 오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과 구입가격에서 삼천 원을 할인해주는 쿠폰 중에서 한 가지 쿠폰을 사용할 수가 있대요. 티셔츠를 몇 장 이상 구입할 경우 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쿠폰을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냐라고 물어봤지? 유리하냐 안 하냐 라는 문제에 되죠. 두 가지 정도 체크 좀 해보라 그랬어.
네.
나는 누구야? 옷을 파는 사람이야, 사는 사람이야?
사는 사람.
옷을 사는 소비자 입장이야? 그러니까 가격이 싼 게 유리한 거야, 비싼 게 유리한 거야?
싼 거.
싼 게 유리한 거야. 맞아 안 맞아? 같은 품질이라면 가격이 싼 게 유리한 거죠? 그 다음 뭐가 유리하다 어쩌다 이렇게 나온다면 비교 대상 보라 그랬지 내가. 지금 뭐랑 뭐랑 비교해야 되니? 뭐랑 뭐랑 비교해야 되니?
어, 티셔츠 오 퍼센트 할인한 거랑
음, 오 퍼센트 할인한 거랑
티셔츠를 삼천 원 뺀 거. 다 산 거에서.
그냥 다 산 거에서 어떻게?
삼천 원 뺀 거.
그렇지, 삼천 원 할인한 거랑. 예린아, 문제 읽으면서 이 비교 대상이 눈에 보여야 돼. 육천 원짜리 티셔츠 사는데 똑같은 패턴이 두 개 반복된다라는 거야. A라는 옷가게 오 퍼센트 할인, B라는 옷가게 삼천 원 할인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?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는 거지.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이해 갔어요? 그때 장수를 몇 장? 장수를 X라고 했을 때, 자, 얘 가격과 얘 가격을 볼 거죠? 오 퍼센트 할인하는 가격을 보도록 합시다. 오 퍼센트 할인하는 가격. 할인해서 나온 가격이지? 즉 판매 가격이지? 판매가다! 육천 원 플러스 육천 원에다가 X장 하는 거죠.
네.
곱하기죠. 그 다음 곱하기 얼마 곱해야 돼?
네. 백분의 구십.
백분의 구십오.
구십오.
그렇지. 영 점 구오죠. 구. 얘는 육천 X 마이너스 삼천이 되겠지.
X 마이너스 삼천.
자, 유리하냐 그랬나? 오 퍼센트가 유리하냐고 물어봤지? 자, 아가리 방향. 아유, 나 왜 이러냐 진짜. 녹화하고 있을 때 이러면 안 되는데. 방향, 부등호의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가셔야 돼요?
오른쪽.
오케이. 풀면 나올 수 있겠죠. 이해 가요?
네.
예린아, 조용아, 이 영 점 구오 니들 어떻게 처리하나?
네. 영 점 구요?
얘는 약분하고 처리하는, 처리하는 게 좋다. 백분의 구십오니까 여기 백두 개, 공 두 개 사라져버리면 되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, 안 가? 예린아 이해가?
네.
조용히도 오케이? 어, 그, 그, 그런 계산 능력은 여러분들이 센스, 센스일 거야. 알겠죠? 다시 해야 돼.
네. 쌤.